안녕하세요. 롤박사 무무티비의 무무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챌린저 트페처럼 트페하는 법입니다. 그럼 챌린저처럼 트페를 어떻게 하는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첫 라인에서 절대로 쉬지 않고 평타를 계속 치셔야 됩니다. 그렇게 minion을 계속 치시면서 블루카드와 레드카드로 계속 라인을 미셔야 됩니다. 그 후 두 번째 라인에서 오는 첫 번째 근거리 minion에게 블루카드를 던지고 최대한 빨리 죽인 다음 이 레벨 찍는 것이 핵심입니다. 그 후 Q와 W를 이용해서 계속 라인을 미셔야 됩니다. 이것이 챌린저 트페처럼 트페하는 법입니다. 못 믿는 분들을 위해서 다른 분들의 영상을 가지고 와봤습니다. 한국 그랜드마스터 tier 트페 플레이입니다. 저와 똑같이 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
Thorn rose. Blood red.
I don't bite much.
Seeing red.
한국 그랜드마스터 tier 다른 트페 유저입니다. 계속 라인을 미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
Light on my
Seeing red.
Feel this.
베트남 마스터 tier 트페 유저입니다.
Seeing red. Thorn rose.
유럽 마스터 tier 트페 유저입니다.
Seeing red.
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한 가지 공통점은 라인을 민다는 것입니다. 이렇게 라인을 밀게 되면 상대는 압박을 받게 되고 오히려 약하다는, 오히려 약하다고 생각하시는 트페로 라인 주도권을 얻게 되면서 게임을 쉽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
Light on my feet.